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격자 곱셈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곱셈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세로셈 계산이잖아요. 그런데 곱셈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격자 곱셈법이고, 왜 격자 곱셈법이냐면 지금 보이는 이 모양을 격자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격자 곱셈법이라고 부르는 거죠. 우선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부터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렇게 네모칸이 그려져 있으면 세 자리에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를 차례대로 요 칸 위에다가 써주세요. 적어주시고, 그리고 한 자리를 오른쪽에 적어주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두 수를 곱하는 거예요. 두 수를 곱해서 10의 자리는 위쪽에, 1의 자리는 아래쪽에 쓰는 거죠. 3 곱하기 4는 12 이렇게 쓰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칸도 위에 있는 숫자하고 오른쪽에 있는 숫자 곱하는 거예요. 2 곱하기 4는 8인데 10의 자리가 없잖아요. 그럴 경우엔 10의 자리에다 0을 쓰시고 1의 자리에다가는 8 쓰는 거예요. 10의 자리 없으면 10의 자리에다가 0 쓰면 되는 거죠. 1 곱하기 4도 마찬가지로 10의 자리는 없고 1의 자리가 4입니다. 자, 우선 이렇게 다 정리를 한 다음에요. 마지막 칸은 1의 자리는 한 칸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쓰시면 돼요. 2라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 방향으로 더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1 더하기 8은 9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100의 자리도 이 방향으로 더하게 되면 0 더하기 4는 4가 되는 겁니다. 다음은 위에 건 0이니까 쓸 필요가 없죠. 그래서 답은 492 이렇게 찾아주는 거예요. 간단하죠. 두 번째 방법은 마찬가지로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 수인데 위에랑은 조금 헷갈리는 게 올림이 생기는 경우예요. 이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먼저 계산해서 계산을 먼저 해줄게요. 7, 8에 56, 7, 7에 49, 4, 7에 28 이렇게 위에 있는 수하고 오른쪽 수를 곱해서 각각 써준 다음에 끝에 있는 맨 오른쪽에 있는 수는 한 칸밖에 없으니까 그냥 바로 6 쓰시면 되고요. 요 10의 자리는 두 개잖아요, 수가. 요 대각선으로 더해서 14 쓰면 되고, 100의 자리로 더해서 12, 1000의 자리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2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쓸 때 오른쪽에서부터 1의 자리는 6이에요. 10의 자리를 쓰려고 봤더니 14잖아요. 10의 자리에 수가 두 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10의 자리는 올리고 1의 자리 4만 밑에 내리는 겁니다. 간단하죠. 1 더하기 12는 13이에요. 마찬가지로 10의 자리는 올리고 1의 자리 3만 쓰는 거죠. 1 더하기 2는 3. 그래서 3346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인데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도 격자 계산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자리 곱하기 세 자리도 격자 곱셈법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 할 때 지금 왼쪽에 있는 두 수를 위쪽에다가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써주고, 곱하는 오른쪽에 있는 두 수를 오른쪽에다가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위에하고 오른쪽에 만나는 수 곱해요. 6 곱하기 1은 6, 0, 6 이렇게 써주시고, 1 곱하기 4는 4, 0, 4. 6 곱하기 3은 18. 3 곱하기 4는 12. 요렇게 먼저 곱하기를 수를 다 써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더하는 건 아까 했던 거랑 같아요. 방법이요. 맨 오른쪽, 맨 아래쪽에 있는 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8 써주시고요. 그리고 10의 자리는 요렇게 대각선으로 더하시는 거예요. 6 더하기 1은 7 더하기 2는 9. 이렇게 더하는 거죠. 그러면은 5. 그리고 1000의 자리는 0이니까 없고요. 그래서 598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도 올림이 생겨요. 그래서 학생들이 헷갈려 하는데 방법은 왼쪽 같습니다. 일단 곱해서 수를 정리하는 거예요. 7, 8에 56, 6, 7에 42, 9, 8에 72, 6, 9, 54. 자, 맨 오른쪽 아래에 있는 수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2 쓰는 거고, 10의 자리는 이렇게 더해서 17 되는 거고요. 100의 자리도 이렇게 더하면은 12. 1000의 자리 하나밖에 없으니까 4. 먼저 써준 다음에 자, 1의 자리부터 쓰는 거예요. 2, 17인데 17 한 칸에 두 개 쓸 수 없으니까 1 올리고 7 더하면 13이죠. 그리고 1 올리고 3, 1 더하기 4는 5. 이렇게 5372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